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그 흔히 얼굴 천재로 많이 불리시죠? 차은우 씨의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 특히 그 노력과 성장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완벽해 보이는 모습 뒤에 어떤 인간적인 고민과 또 좌절, 극복의 과정이 있었는지 어, 그런 순간들을 좀 따라가 보려고요.
네, 맞아요. 단순히 외모가 다가 아니라는 걸 아마 오늘 이야기를 통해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체적인 에피소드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시죠.
우선 본명이 이동민 씨, 천구백구십칠 년 군포 출신이고 학생 때 혹시 기억하세요? 도전 골든벨.
아, 네네, 기억나죠. 그때도 이미 뭐.
네, 그때 저 잘생긴 학생 누구냐 막 이러면서 화제가 됐었는데 근데 재미있는 건 정작 본인은 그때 연예인이 아니라 뭐 선생님이나 아니면 판검사 이런 쪽을 꿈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원래는 연예계 쪽은 전혀 생각이 없었다고 해요. 평범한 모범생이었는데
그랬던 학생이 어떻게 이 길로 들어선 건가요?
이게 중학교 삼 학년 때 그 축제에서 화장실 가다가 캐스팅 제의를 받았다고 하죠. 판타지오에서.
아, 진짜요? 화장실 앞에서요?
네. 근데 처음에는 계속 거절했대요. 뭐 여러 번 제안을 받았는데도 어, 연예인 할 생각이 없다고. 근데 이제 회사에서 워낙 끈질기게 설득을 해서 결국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근데 이게 준비된 상태가 아니었잖아요.
그쵸. 완전 다른 길이었으니까.
네, 그래서 노래나 춤은 뭐 거의 백지상태였다고 해요. 정말 처음부터 시작해야 했던 거죠.
아, 특히 춤 때문에 고생을 엄청 했다고 들었어요, 이게. 네, 맞아요. 본인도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춤 실력이 정말 부족해서 스스로 너무 속상했다고. 그래서 막 연습하다가 잘 안 되면 그 화장실 가서 혼자 울고 아니면 연습실 구석에서 막 눈물 훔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을까요? 그 동료 엠지 씨가 이야기한 것도 있잖아요. 다들 퇴근했는데 혼자 연습실에 남아서 새벽까지 거울 보면서 계속 춤 연습했다고.
네, 그게 참 그냥 열심히 했다는 말로는 부족한 뭐 뭐랄까 절박함 같은 게 느껴지죠. 또 공개된 그 연습생 시절 일기 보면 그런 게 더 와닿아요.
아, 일기요?
네, 뭐 오늘도 실수했다. 더 잘하고 싶다. 포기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스스로 막 다짐하는 내용들이 적혀 있어요.
아, 진짜 치열했네요.
그렇죠. 힘들 때는 그 소속사 옥상 있잖아요. 거기 올라가서 야경 보면서 혼자 마음 다잡고 그랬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이런 시간들이 결국 지금의 차은우 씨를 만든 어떤 단단한 기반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 시간을 보내고 드디어 이천십육 년에 아스트로로 데뷔를 했죠.
네, 데뷔 무대 서기 직전에 멤버들이랑 다 같이 손잡고 기도할 정도로 엄청 긴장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만도 하죠. 첫 무대니까. 근데 데뷔하고 나서는 또 다른 부담이 찾아왔다면서요? 그 얼굴 천재라는 수식어.
아, 맞아요. 그게 너무 감사하면서도 동시에 엄청난 부담감이었다고 해요.
사람들이 자기를 외모로만 보는 것 같아서 그게 싫어서 오히려 더 막 필사적으로 노래 연습, 춤 연습에 매달렸다고 하더라고요.
아, 외모 때문에 오히려 실력에 더 집착하게 된 거군요.
네, 그런 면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데뷔 초 에피소드들 보면 되게 순수해요. 뭐 데뷔 무대 끝나고 숙소 와서 멤버들끼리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다는 이야기나 첫 팬사인회 때 너무 떨려서 땀 때문에 손이 막 미끄러운데 팬 이름 적어주고 그랬다는 거.
네네. 아, 그런 모습들. 뭔가 꾸며지지 않은 진솔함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아마 대중들도 그런 완벽한 외모 뒤에 있는 좀 어설프고 인간적인 모습, 그런 진심에 더 마음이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무대에서는 카리스마 있는데 예능 나오면 또 완전 다른 매력 있잖아요. 허당미.
아, 네, 맞아요. 그 집사부일체 같은 데서 보여준 모습들이 그렇죠.
달걀 프라이 하는데 막 껍데기 들어가고.
네네. 그리고 농구 같은 거 할 때 보면 은근히 몸치 기질도 좀 보이고, 슛 계속 놓치고.
<laughs> 맞아요. 그런 게 되게 의외면서도 친근감을 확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마피아 게임 같은 거 하면 거짓말을 너무 못해서 얼굴에 다 티나고 그런 순수한 면도 있고요.
아, 진짜 금방 들키는 스타일.
네. 이런 모습들이 뭐 계산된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니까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 평판도 되게 좋더라고요. 동료들이나 스태프들 이야기 들어보면
아, 그건 정말 한결같아요. 다들 뭐 예의 바르다, 배려심 깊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예를 들면 뭐 힘들어 보이는 스태프 있으면 먼저 다가가서 말 걸어주고 뭐 필요한 거 없냐고 챙겨주고 그런데요.
이야, 겉모습만 번지르르 한 게 아니라 내면도 정말 괜찮은 사람이구나 싶네요.
네. 그러니까 외모뿐만 아니라 그런 내적인 매력 때문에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들어보니까 결국 차은우 씨가 이렇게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고 사랑받는 이유는 뭐 단순히 잘생겨서만은 아닌 거네요.
그렇죠.
그 자신의 어떤 부족함 이런 걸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걸 넘어서려고 계속 노력하는 모습,
네, 맞아요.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 과정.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보여주는 어떤 진솔함, 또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따뜻한 태도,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지금의 차은우라는 사람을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정확합니다. 그의 여정을 쭉 따라와 보니까 한 사람이 가진 잠재력, 그리고 그걸 현실로 만들기 위한 그 노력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이 화려한 모습 뒤에 가려진 차은우 씨의 어떤 노력, 또 어떤 성장 과정에 가장 좀 주목하게 되셨나요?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